반갑습니다. 리스야놀자 안팀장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고성능 차량, 그리고 쿠페형 세단에서 가장 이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벤츠 GT43 AMG 모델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AMG 고성능 모델이기 때문에 진짜 찐 AMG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. AMG 모델의 특징은 뭐냐? 엔진을 손수 제작한다. 그렇기 때문에 그 특별함이 묻어나 있고, 또 벤츠만의 이제 특별한 기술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드라이빙 모드에서도 확실히 뛰어난 이제 출력과 그리고 그 토크와 그 힘, 그런 짜릿한 주행을 느껴볼 수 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. 일단 생긴 것만 봐도 일단 되게 포스 있죠. 확실히 세로 그릴, 이 파나메리카 순정 그릴이 들어가면서 이미지적인 부분이 샤크 노즈라고 하죠. 약간 상어의 코 같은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본네트 길이부터 파워돔 본넷 사용으로 인한 확실히 스포티한 느낌이 물씬 풍기는 차량이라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뿐만이 아니라 일단 헤드라이트 디자인도 굉장히 날렵하게 빠져있고, 이 범퍼 디자인만 봐도 와, 진짜 보면 볼수록 진짜 남자 같은 느낌을 받아볼 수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, 이 GT43의 또 하나의 매력은 지금 할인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사실 이 차량이 처음 출시 때만 해도 정말 없어서 못 팔 정도로 그냥 할인 같은 거 안 나왔었거든요. 근데 지금 시대의 흐름의 변화가 많이 크다 보니까 이제는 이 GT43 모델 또한 할인 폭이 굉장히 많이 커졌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출고한 차량 가격은 1억 5,660만 원. 기본 가격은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고요. 시트가 브라운 시트인데 이 GT43은 블랙 시트를 제외한 뭐 브라운이나 베이지 혹은 레드 시트, 이 시트 색상 컬러에 따라서 추가 비용이 따로 붙습니다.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던 뭐 E클래스나 S클래스에서 적용됐던 시트 비용보다 훨씬 더 높아요. 가격은 설명드리자면 오늘 적용된 브라운 시트는 625만 원으로 이제 가격이 추가 옵션비가 붙은 차량입니다. 그래서 총 차량 가격은 사실은 1억 6천이 넘어가는 금액대를 보여주고 있지만 프로모션은 현재 1,600 혹은 1,800만 원 정도 나오고 있으니까 실제 출고 차량 가격은 그 이하로 떨어지게 되어 있겠죠. 그리고 이 GT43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M850i나 혹은 아우디에 있는 A7, 그 고성능 모델인 RS7과도 이제 비교를 많이들 하시는데 디자인적으로만 봤을 때는 아무래도 벤츠가 조금 더 우위에 있지 않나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측면부 한번 보시죠. GT43의 진짜 매력은 다 필요 없습니다. 이 측면에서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스포티함. 일단 전고 자체가 상당히 낮죠. 그리고 게다가 떨어지는 라인 자체가 와, 예술입니다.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표현을 하냐? 벤츠에서는 sensual purity라고 이제 되게 자연스러운 미를 강조를 하는데, 확실히 이 GT43은 이런 자연스러운 곡선 라인들과 더불어서 스포티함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이시면 레터링도 터보 레터링이 들어갔죠. 확실히 이 차량은 찐 AMG 차량이니까 이런 식으로 레터링도 들어가고, 휠 같은 경우에는 20인치 휠입니다. 예전에는 약간 그 마차휠 같은 느낌이 들어갔었는데 이제는 연식이 변경되면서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. 뒤에 보시면 캘리퍼까지 빨간색으로 들어갔고, 아무래도 이 차량이 고성능 차량이기 때문에 접지력도 뛰어나야 되기 때문에 이 타공 디스크까지 적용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근데 이 GT43이 되게 아쉬운 점이 있어요. 이렇게 문을 열었을 때 frameless 도어까지 들어가면서 완벽하게 스포티함을 나타내주긴 하지만 차문을 닫을 때는 소프트 클로징조차 들어가지 않았다. CLS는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GT43 왜 안 들어갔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후면부 한번 보시죠. 후면부에서 보여지는 이 GT43 이미지 어떠신가요? 약간 911도 약간 보이지 않나요? 여기 보이시면 볼륨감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차량에 대한 빵이 더 커 보이고 이렇게 떨어지는 라인 자체가 예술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스포일러 자체는 지금 히든으로 되어 있지만 이게 또 개폐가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달릴 때 이 스포일러를 통해서 확실히 배트맨 카 같은 느낌을 받아볼 수 있다는 것도 포인트입니다. 자, 그리고 GT43을 타시는 분들께서는 혹은 이제 구매 예정 중이신 분들께서는 이 트렁크 공간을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되거든요. 트렁크 공간은 여기 벤치마크를 누르는 게 아니고 여기 밑에 트렁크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, 여기서 열릴 줄 알았지만 여기서 <laughs> 열립니다. 확실히 이 턱이 있기 때문에 물건을 싣기는 조금 불편한 요소가 느껴져요. 그리고 트렁크 공간 자체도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골프백 몇 개 들어가냐 이런 질문은 한 개 정도만 들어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근데 독특한 점은 이 트렁크 안에서도 부메스터 사운드가 들어가 있거든요. 확실히 이 음향이 뒤에서도 전달되게끔 확실히 이런 소재들은 아낌없이 사용한 게 눈에 띕니다. 자, 그리고 배기 쪽도 보시면 이 머플러 팁이 좀 포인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, 벤츠는 AMG 차량들마다 머플러에다가 레터링도 이렇게 좀 각인을 해놓고, 또 지금 GT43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듀얼 머플러를 사용하면서 확실히 고성능적인 퍼포먼스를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. GT43의 장점이라고 하자면 사실 GT63이 좀 더 끝판왕인 고성능 차량이잖아요. 그럼에도 그 차량은 이제 가격대가 워낙 높고 또 사자마자 이제 감가가 많이 걱정되는 반면 GT43은 그에 대응하는 좀 적정한 가격대로 나왔으며, 그리고 그에 비해 감가가 조금 덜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 뭐 그렇다고 해도 이 차량이 감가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. 확실히 고성능 차량들은 일반적인 세단이나 SUV들에 비해서는 감가가 좀 더 되는 편은 맞지만, 사실 차를 사는 개념 중에서는 감가를 걱정하면 차를 구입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GT43은 뭐 연비적인 걱정 그리고 감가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은 절대 선택을 하면 안 되는 차량이다 라는 점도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번에 실내로 한번 보러 가시죠. 자, 이번 실내로 돌아왔는데 아까 말씀드린 625만 원이 추가되는 이 브라운 시트 느낌 어때요? 와, 약간 S클래스의 색상을 좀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일반 브라운보다는 약간 밝은 시트의 느낌이 들긴 합니다. 그리고 이 시트 비용이 추가되면서 이런 퀼팅들도 들어가며, 그리고 이 소재적인 부분이 알칸타라 소재도 이제 들어가긴 하거든요. 확실히 이 차량이 고성능이다 보니까 몸을 조금 더 확실히 시트에 기댈 수 있게끔, 그리고 이렇게 옆구리도 잡아주는 시트 포지션이 있기 때문에 코너링 했을 때도 확실히 편하다고 합니다. 근데 제가 아까 계속 감가 감가 이렇게 말씀드렸었잖아요. 근데 이 실내로 들어오자마자 감가적인 부분은 진짜 생각이 안 날 정도로 너무 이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. 특히나 이 center fascia가 이 GT43만의 매력이라고 하는데, 보시면 와, 되게 로봇 같지 않나요? 저는 진짜 이 디자인은 감히 어떤 브랜드도 따라할 수 없다 라고 표현을 하고 싶고, 지금 보이시는 공조 버튼 위치들은 약간 불편할 수 있겠지만 오목조목 다 손이 닿는 위치에 잘 위치해 있는 것 같고, 여기 보면 또 그래도 컵홀더도 따로 있어요. 그리고 이 기능들은 하나하나 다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런 디자인을 통해서도 이제 GT43만의 감성을 느껴볼 수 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. 자, 그리고 AMG 차량들의 특징, D컷 핸들이 들어간다는 건데, 보시면 요거 포르쉐의 그 스포츠 크로노 패키지처럼 여기서 이제 다이얼을 통해서 스포츠 모드, 스포츠 플러스 모드 이런 걸 좀 변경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운전하기 되게 편한 핸들일 뿐더러 이렇게 두툼하게 그립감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GT43과 어울리는 핸들이 들어갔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트림은 우드 트림인데 약간 애쉬 그레이 느낌 같아요. 그래서 또 너무 올드틱하지도 않고 너무 또 젊어 보이지 않고 그냥 좀 조화가 잘 어우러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GT43 같은 경우에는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던 뒷좌석 공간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시죠. 자, 뒷좌석으로 왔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좀 좁습니다. 네, 확실히 뒤에 누군가를 태울 목적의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뭐 제가 이런 말을 해도 될지 좀 고민을 했었는데 뒷좌석 공간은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. 그리고 패밀리카로 사용한다는 말은 솔직히 어불성설인 것 같고, 이 뒷좌석에서의 용도는 딱 맥시멈이 제 키 정도, 113이거든요. 그 이상 되시는 분들은 아마 이 헤드레스트 때문에 좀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, 아니면 다리 길이 때문에 이 legroom이 좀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들은 타시기가 충분하긴 하지만 키가 어느 정도 크신 분들은 다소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겠다. 그리고 시트 포지션이 약간 누워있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직각적인 느낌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시트 포지션은 사실 장거리를 이동할 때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근데 조금 실망적인 부분은 뭐냐면 GT43 뒷좌석 옵션은 거의 없어요. 보시면 여기도 에어컨 바람, 이거 이 기능만 있고 온도 조절하는 것도 없습니다.
뭐지? 1억 5천짜리 차가? 이런 부분 좀 아쉬운 것 같고, 그래도 다행인 점은 열선 시트는 된다. 하지만 통풍 시트는 안 되고 부메스터 사운드까지 이제 뒷좌석에 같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여기도 뭐 그렇게 공간성은 크진 않을 거예요. 보면 이런 식으로 수납 능력은 따로 있긴 하고 컵홀더까지 따로 있긴 하지만 뒷좌석을 태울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은 차량이다 라고 결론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만나본 GT43 어떠셨나요? 와, 확실히 저는 이 디자인 하나만으로도 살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싶은데, 저 역시도 만약에 이 정도 차량을 구매할 수 있다면 조금 그래도 많은 고민과 애정이 담겨야지 좀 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시는 분들은 이유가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출고하셨던 고객님들도 다 말씀하시기에는 차는 정말 좋다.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뒷좌석 공간 자체가 그렇게 넓진 않기 때문에 혼자 혹은 동승석 정도까지만 누군가 태울 수 있는 차량용으로는 아주 적합한 차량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사실 디자인 자체가 워낙 이쁘기 때문에 하차감부터 짜릿한 주행까지 모두 다 느낄 수 있는 만능 쿠페형 세단이기 때문에 GT43은 확실히 그 매니아층을 잘 구축을 하고 있고, 이 차량이 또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매력들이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짜릿한 배기음과 나만의 fun driving을 느끼고 싶은 분들은 꼭 GT43 고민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이 GT43 할인 정말 많이 해드릴 수 있는 자신이 있으니까 리스야놀자 안팀장 찾아주시면 빠른 출고, 빵빵한 서비스, 그리고 좋은 견적까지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